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유닛 오 인칭 대명사의 주격과 목적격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는 날인데요. 이제 인칭 대명사 하면은 사실 여기 오과하고 유닛 오하고 유닛 육는 같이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제 이거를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기 시작하면 육과 어디 갔지요? 육과 여기도 보면 인칭 대명사에 여긴 소유격과 소유 대명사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어 이제 설명드리기 시작하면 이거는 아, 나 학교 때 학교 다닐 때 외워봤던 거 I, my, me, mine, you, your, you, yours 이런 거 생각나시죠? 했던 거. 네, 이제 그거랑 연결해서 그거에 대한 설명이에요. 자, 인칭 대명사가 뭐냐면 우리가 유닛 사에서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어요. 대명사라는 거는 명사를 대신해서 그 명사 이름을 대신해서 부르는 말이었어요. 그래서 뭐, 음, 예를 들면은 네, 이 연필이라는 말 대신 이것, this 이런 식으로 대신해서 다른 용어로 만들어내는 아, 사용하는 말이 어, 대명사였는데요. 네, 그 중에서 인칭 대명사는 여기도 나와 있죠. 대명사 중에서 사람이나 사물을 대신하는 말을 인칭 대명사라고 합니다. 인칭 대명사는 문장에서 하는 역할에 따라서 형태가 달라져요. 네, 이게 이제 무슨 말인지 한번 볼 거예요. 근데 이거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이제 인칭이 뭐, 인칭에 대해서 먼저 한번 배워보려고 하고 있어요. 인칭. 자, 영어에서는요, 인칭이라는 게 있는데, 인칭이 총 세 개가지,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일 인칭은, 어, 이제 제가 이렇게 아이들한테 설명할 때 그래요. 가장 중요한 사람, 누구지? 나요! 하면은, 네, 일 인칭은 내, 나와 내가 들어가는 우리, we, I하고 we. 내가 들어가는 것만 일 인칭이에요. 그리고 이 인칭을 볼게요. 이 인칭은 나랑 같이 있는 사람 누구죠? 너, you. 아니면 너희들. 너희들도 똑같이 you예요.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삼 인칭은 나하고 너 빼고 나머지 모든 사람들은 다 삼 인칭이에요. 그래서 보면 뭐 우리가 알고 있는 he, she 아니면은 사물 it 이런 것도 되고요. 아니면 여러 명 있으면은 they도 당연히 되겠죠. 그리고 음, 또 뭐가 있을까요? he, she, it 뭐 어, 이름도 돼요. 제 이름은 김지영이기 때문에 지영 되고요. 뭐 이렇게 어 뭐 아니면 사물도 되겠죠. 음, table, chair 눈에 안 보이는 것도 돼요. 어, love 이런 것들도 다 삼 인칭으로 들어가요. 그렇다면은 네, 우리 의자가 여러 개 있으면 chairs도 당연히 어, 네, 삼 인칭이겠죠. 자, 이래서 네, 이렇게. 저 참고로 여긴 지금 제가 대명사만 적은 건 아니에요. 여기 지형부터 여기 아래는 다 그냥 일반 명사들이죠. <laughs> 네, 어, 아무튼 그래서 제가 여기 살짝 칸을 나눠놨어요. 그죠? 우리가 알고 있는 영어에서 한 개를 가리키는 말, 아, 죄송해요. 단수. 단수들, 그리고 여기는 여러 명이나 여러 개 복수. 그래서 자, 일 인칭 단수는 I, 일 인칭 복수는 we, 이 인칭 단수는 you, 이 인칭 복수는 you, 삼 인칭 단수 얘네들, 삼 인칭 복수 뭐 여기 등등등 엄청나게 많겠죠. 그래서 우리가 단수랑 복수라는 이, 어, 이 말에도 좀 더 익숙해져 있어야 돼요. 자, 거기서 거기까지만 이제 인칭, 인칭은 그렇게 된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제 여기 일 인칭 단수 I, we, 이 인칭, 삼 인칭 이렇게 다 방금 했던 이야기들이 나와, 나와 있죠. 그 중에서 다시 말씀드린 것처럼 자, 대명사는 여기까지만, 이만큼이 대명사예요. 어, 네, I, we, you, you, he, she, it, they 이렇게가 대명사고요. 요거를 조금 다르게 표로 한번 다시 만들어 볼게요. 음, 자, 여기서 표로 새로 만들어 보면은 일단은 일 인칭의 I, 그 다음에 이 인칭의 you, 그리고 어, 일 인칭 복수였던 we도 있네요. 그죠? 그 다음에 삼 인칭 단수 he, she, it가 있고 일 인칭 복수였던 they까지 이렇게 나, 적었어요. 그리고 자, 얘네들이 하는 이제 그 문장에서 하는 누구를 대신하냐에 따라서 어, 얘네가 이제 모양이 조금씩 바뀌거든요. 그, 그 모양 바뀌는 거를 무슨 격이라고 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일단 주어 자리에 쓰이는 거. 주어라는 거는 각 문장에서 그 문장이 누구에 대한 내용인지 그 문장의 주인공을 나타내주는 말들이에요. 그래서 주격, 주격은 누구누구는 이렇게 해석되는 애들이고요. 음, 그 다음에 소유격, 소유격들이 있어요. 소유격은요, 말 그대로 소유를 나타내주는 거라서 누구의. 그 다음에 목적격. 앞으로 우리가 어, 영어에서 어, 네, 문법을 배우려면은 목적격이라는 말과 조금 친해져야 돼요. 목적격. 그리고 마지막은 소유대명사. 소유대명사는 무슨 격이라고 부르지 않고 그냥 소유대명사라고 불러요. 목적격은 뭐뭐을, 를로 해석이 되고 그 다음에 소유대명사는 여기 소유가 들어가죠. 소유 똑같아요. 그래서 누구누구의 대명사니까 명사처럼 딱 끝나면 좋겠죠. 누구누구의 것. 그래서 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모양이 얘가 예를 들면 I가 주어 자리에 있는 애를 대신한다면 I는 모양이 어, 주어 자리일 땐 그대로 I로 쓰여요. 그리고 나, 어, 나는이 아니고 나의, 예를 들면 내, 나의 펜, 내 펜, 내 책 이런 식으로 말하고 싶을 때는 누구누구의, 나의로 바뀌 하는 my로 바뀌어야 되는 거고요.
뭐뭐를 I love, 아, you love me 아니면 my mother loves me. 우리 엄마가 나를 사랑하셔. 누구를 가리키는 말일 때는, 이럴 때는 I가 me로 바뀌어야 돼요. 나를일 때는요. 그리고 어 이거 내 건데, 어 this is mine. 내 거야. 나 누구의 것을 나타낼 때는 mine 이렇게 정확하게 모양이 무슨 어 격, 격에 따라서 모양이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옛날에 외웠던 I, my, me, mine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you는 어떻게 바뀌나 볼까요? You, 너의는 your, 너를은 다시 그냥 you, 그 다음에 너의 것, yours로 바뀌어요. 자, 여기서부터는 소유대명사는 조금 쉬워져요. 한번 어, 왜 쉬운지 한번 보세요. We, 아, you는 단수도 you고 복수도 you기 때문에 모양의 변화는 똑같아서 저는 한 번만 적을게요. We, our, 우리의, 우리를 us, 그 다음에 ours, he, his, him, his, she, her, her, hers, it, its, it, 없음. They, their, them, theirs. 자, 요렇게 되어 있는 게 이제 인칭 대명사 표예요. 그래서 이게 사실은 노래가 있어요. 아, 자, 요거 먼저 하고, 하고 넘어가야겠네요. 소유 대명사. 보통은 소유격에다가 s를 붙이면 되고요. s로 끝내는 애는 그냥 놔두면 돼요. 그죠? 소유대명사 it는 it은 그것의 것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어, 소유대명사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their, theirs 이렇게 끝났고요. 노래를 제가 아이들하고 많이 부르는 노래인데요. 한번 보세요. I, my, me, mine, you, your, you, yours, we, our, us, ours, he, his, him, his, she, her, her, hers, it, its, it, 없고 they, their, them, theirs, 누구는, 누구의, 누구를, 누구의 것. 자, 요게 인칭대명사 부르, 외우는 노래예요. 이거 노래를요, 표를 어, 제가 파일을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파일 보시면서 이렇게 외워놓으시면은 어, 그때그때 필요할 때 표를 얼른 이렇게 I, my, me, mine 이렇게 해서 쉬, 하시기가 쉬워요. 그래서 저는 될 수 있으면 이 노래를 같이 외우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과 요 다음 시간 유닛 오와 유닛 식스에서 이제 요 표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나눠서 배울 건데요. 오늘은 주격하고 목적격을 먼저 하는 날인데요. 누구는으로 해서 해당되는 자리 그리고 누구를에 해당되는 거 요거 두 가지를 볼 거예요. 여기 나와 있는 예문을 한번 볼게요. This is Emma. 얘는 엠마야. She is from Canada. 그녀는 캐나다에서 왔어. 여기서 she라는 대명사가 Emma, 얘는 엠마라는 말을 대신했죠. 그리고 이 자리는 주어가 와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격 그녀는 에서 얘를 가지고 와서 she를 쓴 거예요. 그래서 Her is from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어, oh, look at the cat. 저 고양이 좀 봐. It's on the roof. 그것은 어, 지붕 위에 있어. 네, 이렇게 여기는 그것은 하면서 여기 it 가 있죠. 어, 참 여기서 보시, it은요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여기 보시면 it's 하면서 it하고 위에 쉼표, apostrophe라고 하죠. 위에 쉼표가 나오고 s가 나왔는데요. 얘랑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its는 이렇게 발음은 똑같아요. 물론 발음은 똑같은데요. 위에 쉼표가 있을 때는 이거는 it is를 줄여서 말한 거예요. its는 그냥 그것의란 뜻이라서 요거 두 가지의 쓰임은 완전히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는 it is의 줄임말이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it만 보면은 여기 it은 요거 그것, 그것은 하면서 고양이를 대신하는 말인 대명사로서의 it인 거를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목적격을 한번 보면요. 문장에서 목적어 역할을 한다는 거는 을이나 를로 해석되는 단어를 어, 한다는 얘기예요. 역할하는 인칭대명사는 목적격이라고 해요. 뭐뭐를 아 아니면 뭐뭐에게일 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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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뜻도 있기는 해요. 자, my friends and I like action movies. 내 친구들이랑 나는 액션 영화를 좋아한다. 어, 액션 영화를이네요. 그리고 액션 영화들 여러 개니까요. 한 개가 아니죠. We watch them on Sundays. 우리는 그것들을 일요일마다 봐요. 어, them 여기서 말하는 them이 가리키는 말은 액션 영화들이죠. 예, 그것들을이기 때문에 그것들에서 을을로 어, 네, 설명이 되는 해석이 되는 them을 찾아서 them이라고 적는 거야. We watch they나 which their, theirs 이런 다른 단어들을 쓰면 격이 틀린 거겠죠. 그래서 이 격을 해석을 잘 찾아서 그때그때 맞춰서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음. 네, 그러면 네, 이번에도 이번 과는 한번 문제를 잘 풀어보시고 저희는 육 과에서 소유격과 소유대명사로 한번 다시 어, 설명을 들어볼게요.